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누군가를 정말 진심으로 사랑했던 적, 그리고 그 사람과 헤어진 후에도 잊지 못했던 기억, 마음속에 깊이 새겨진 한 사람. 시간이 아무리 흘러도 문득 떠오르는 얼굴, 함께했던 장면들, 그때의 설렘까지 고스란히 느껴지는 그런 기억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혜명언입니다. 오늘 이야기 정말 조심스럽게 꺼내봅니다. 바로 여자들은 과연 자신과 잠자리를 함께했던 남자를 잊을 수 있을까라는 주제인데요. 이건 단순히 남녀관계의 육체적 경험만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 안에 깃든 감정, 애착, 그리고 복잡한 마음의 흔적들까지 포함해서요. 사실 이 주제를 다룬다고 했을 때 지인 중 몇몇 분들이 조심스럽게 이야기해 주셨어요. 이거 여자 입장에서 얘기하려면 솔직해야 하고 또 공감도 있어야 한다고요? 그래서 오늘은 다섯 명의 여성분들이 들려준 실제 이야기를 중심으로 그 안에 담긴 진짜 감정과 생각들을 여러분과 나눠보려 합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왜 이 이야기가 중요한 걸까요? 왜 기억에서 잊혀지지 않는 남자라는 키워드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가슴을 때리는 걸까요? 바로 우리가 살아가며 겪는 사랑과 이별. 그 사이에서 여성들이 감당해야 하는 감정의 무게 때문입니다. 사랑은 때로는 아름답고 달콤하지만 때로는 상처와 후회를 남깁니다. 특히 여성이 감정적으로 더 많이 몰입했던 관계라면 이별 후에도 마음속에 지워지지 않는 흔적으로 남게 되죠. 사람들은 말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다 잊는다고. 하지만 그 잊는 과정이란 게 그렇게 간단한 건 아니더라고요. 그럼 과연 모든 여성이 그 사람을 잊지 못하고 살아가는 걸까요? 아니면 어떤 계기를 통해 완전히 정리하고 떠날 수 있는 걸까요? 오늘은 이 질문에 대해 현실 속 다섯 명의 여성들이 들려준 이야기를 바탕으로 우리 함께 고민해 볼까 합니다. 첫 번째 이야기 바로 시작할게요. 주인공은 삼십 대 초반의 직장인 두 아이의 엄마인 진아입니다. 진아는 출산 이후 경력 단절을 겪고 어렵게 다시 사회로 복귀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그녀가 입사한 곳에는 대학 시절 그녀를 짝사랑했던 선배가 있었습니다. 선배는 진아에게 지나치게 친절했고 관심도 넘쳤죠. 처음엔 단순히 직장 상사로서의 친절인 줄 알았지만 시간이 갈수록 선배의 감정이 예사롭지 않다는 걸 느끼게 됩니다. 그는 진아에게 틈만 나면 말을 걸었고 퇴근 후에는 따로 밥을 먹자고 했습니다. 진아는 그가 결혼한 사람이라는 걸 알았지만 점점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남편은 아이를 돌보느라 바빴고 자신은 점점 엄마라는 이름 속에 사라지는 느낌이 들던 시기였거든요.
결국 어느 날 감정이 터져버렸고 진아와 선배는 육체적으로 가까워졌습니다. 처음엔 후회도 많았죠. 이건 아니야, 나답지 않아라는 생각. 그런데 선배는 그런지 나에게 사실 대학교 때부터 너를 사랑해왔어라고 고백합니다. 그 말에 진아는 마음이 약해졌어요. 나도 다시 사랑받을 수 있구나 싶었던 거죠. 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로맨틱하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선배는 다른 여성과도 관계가 있다는 사실이 드러났고 진아는 충격을 받습니다. 진심이라 믿었던 감정은 사실 또 다른 게임이었던 거죠. 그녀는 모든 걸 정리하고 직장을 그만둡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지금은 그 사람 생각도 안 나요. 내가 미쳤었지. 그냥 잠깐 정신이 나간 거예요. 지금 생각하면 그 사람 이름도 기억하기 싫어요. 이런 이야기 들으면 여자는 한 번 잤던 남자를 절대 못 잊는다는 말 꼭 맞는 건 아닌 것 같죠. 진아처럼 오히려 관계가 진심이 아니었음을 깨닫고 철저히 잊어버리는 경우도 분명 있습니다. 하지만 두 번째 이야기의 주인공 수빈은 조금 달랐어요. 수빈은 한 번 사랑했던 사람을 마음속에서 지우는 게 쉽지 않았습니다. 특히 그 사람이 첫사랑이라면 더더욱요. 수빈은 결혼한 지 오 년 차였습니다. 남편과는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지만 어느 날 우연히 고등학교 동창 모임에서 첫사랑과 재회하게 됩니다. 처음엔 아무렇지 않았어요. 오랜 친구처럼 인사를 나누고 안부를 묻고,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의 눈빛 하나 말투 하나에 옛 기억이 떠오르더래요. 둘은 다시 연락을 주고받기 시작했고 금세 감정이 타올랐습니다. 결국 선을 넘었고 둘 사이엔 몰래 만나는 관계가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이 관계는 오래가지 못했어요. 수빈의 남편이 눈치채고 두 사람은 큰 위기를 겪었습니다. 남편은 충격에 빠졌고 수빈은 무릎 꿇고 용서를 구했죠. 다행히 남편은 그녀를 용서했지만 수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용서는 받았지만 마음 한구석이 아파요. 그 사람을 잊지는 못했거든요. 연락은 끊었어요. 다시는 안 볼 거예요. 그래도 가끔 생각나요. 특히 혼자 있을 때면. 여러분 이런 경험 들어보셨나요? 누군가를 정말 사랑했지만 현실은 그 사랑을 허락하지 않는 상황. 이럴 땐 잊는다는 게 무슨 의미일까요? 우리가 정말 말하는 잊는다는 건 연락을 끊는 걸까요? 아니면 그 사람의 존재를 기억해서 완전히 지우는 걸까요? 사람 마음이 그렇게 단순했다면 아마 사랑은 이토록 아프지 않았을 겁니다.
수빈처럼 마음 깊은 곳에 어떤 사람을 간직한 채 살아가는 여성들도 있어요. 그건 사랑이 끝난 게 아니라 그냥 그 사랑을 꺼내지 않을 뿐이죠. 세 번째 이야기 주인공은 윤지입니다. 윤지는 늘 외로웠다고 말해요. 혼자 사는 삶이 익숙했지만 어느 날 한 남자가 다가왔고 그 남자는 기혼자였습니다. 윤지는 처음부터 알았지만 그의 다정함과 배려, 따뜻한 말에 조금씩 마음을 열게 되었어요. 그는 윤지를 진심으로 아끼는 것 같았고 윤지는 어느 순간 그와의 관계에 깊이 빠져버렸습니다. 문제는 그의 아내가 이 사실을 알아챘고 윤지는 큰 충격을 받습니다. 그는 가족을 택했고 윤지는 혼자 남겨졌죠. 윤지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 사람이 없으면 안 될 것 같았는데 결국 시간이라는 약이 있더라고요. 잊지는 않았어요. 가끔은 그리워요. 하지만 이젠 덜 아파요. 나도 나를 지켜야 하니까요. 이 말을 듣고 참 많은 생각이 들었어요. 결국 사람은 혼자서도 회복할 수 있고 그 기억을 잊지 않더라도 덜 아플 수는 있다는 거죠. 잊는다는 건 기억을 지우는 게 아니라 그 기억에 덜 흔들리는 힘을 갖는 것 아닐까요? 계속 이어서 말씀드릴게요. 앞서 이야기한 세 명의 여성은 각기 다른 상황 속에서 자신과 잠자리를 함께했던 남자를 어떻게 기억하고 또 어떻게 잊거나 안고 살아가는지를 보여줬죠. 오늘 이야기의 나머지 두 여성 그리고 그 뒤에 담긴 우리의 이야기들도 이제 풀어볼 차례입니다. 이번엔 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주인공은 현정이라는 여성인데요. 두 아이의 엄마이자 결혼한 지 칠 년이 된 주부입니다. 현정은 남편과의 관계가 평범하다고 말합니다. 싸움도 드물고 남편은 성실하고 가정적인 사람이라고요. 아이들과도 잘 놀아주고 퇴근 후엔 집안일도 도와주는 사람이랍니다. 언뜻 보기엔 전혀 불만이 없어 보이는 결혼 생활입니다. 하지만 현정은 말합니다. 이렇게 완벽한 남편인데도 내 마음은 자꾸 옛사람에게 가요. 그녀에게는 대학 시절부터 팔 년을 만났던 첫사랑이 있었습니다. 정말 사랑했고 결혼까지 생각했지만 그 사람의 외도로 인해 현정은 이별을 택했죠. 그 상처가 너무 커서 이후엔 사랑보다 안정감을 택하게 됐고 그렇게 지금의 남편과 결혼을 하게 된 겁니다. 현정은 결혼 후에도 그 사람을 완전히 지우지 못했습니다. 사진도 연락처도 흔적도 모두 지웠지만 문득문득 떠오르는 건 막을 수 없었다고 합니다. 특히 밤에 아이들이 잠들고 거실에 혼자 앉아있을 때면 괜히 그 사람의 웃는 얼굴이 생각난다고요.
사랑은 아니에요. 이제는 아니에요. 하지만요. 그 사람과 함께 했던 이십 대의 기억은 그 시절의 나 자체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잊지 못하는 걸지도 모르겠어요. 이 말이 참 와닿았어요. 사랑이 끝났다고 해서 그 사람과 함께 보낸 시간까지 지워지는 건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누군가를 기억한다는 건 그 사람을 사랑해서라기보다 그 시간에 나를 기억하는 일이기도 하니까요. 현정은 결국 이렇게 정리했어요. 나는 그 사람을 기억하겠지만 다시는 사랑하지 않을 거예요. 내 마음속에서 그는 그냥 추억이에요. 이쯤 되면 여러분도 느끼셨겠죠? 여성이 어떤 관계에서 상대를 기억하는 방식은 단순히 좋았던 남자라는 개념을 넘어서요. 그 안에는 그 사람과 함께했던 나 자신, 그 시절의 감정, 그리고 그때 내가 얼마나 사랑했는가까지 포함돼 있습니다. 그러니 쉽게 잊을 수 없는 건 당연한 일일지도 모르죠. 자, 마지막 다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이번 주인공은 세연이에요. 현재는 약혼 중이고 곧 결혼을 앞두고 있는 여성입니다. 세연은 지금의 예비 남편을 정말 사랑합니다. 서로 말도 잘 통하고 취향도 맞고 무엇보다 믿음이 깊다고 해요. 세연은 말합니다. 이 사람을 만나고 나서야 진짜 어른이 된 것 같아요. 하지만 그런 그녀에게도 잊지 못하는 남자가 한 명 있었습니다. 바로 오래전 사랑했던 사람. 세연은 말하길 그 사람은 그녀가 사랑을 제일 처음으로 배웠던 사람이었답니다. 그와 함께 있던 시절은 순수했고 불완전했고 때론 아프기도 했지만 그래서 더 잊히지 않았다고요. 그는 그녀에게 이별을 고할 때 이런 말을 했습니다. 너무 고마웠어. 하지만 난 이제 더는 널 사랑하지 않는 것 같아. 그 말에 세연은 무너졌습니다. 나는 아직도 이렇게 사랑하고 있는데 그 사람은 아니래요. 자랑을 끊는 사람은 이렇게 담백한데 사랑을 계속 가지고 있는 사람은 이렇게 무너지는 거구나 싶었죠. 이후로 세연은 그 사람과 연락을 끊었습니다. 다시는 마주치지 않았고 일부러 추억이 있는 장소도 가지 않았다고 해요. 그런데도 이상하게 매년 그 사람의 생일 즈음이면 자기도 모르게 핸드폰을 들여다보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 사람을 다시 만나고 싶은 건 아니에요. 지금의 사람이 더 좋아요. 그런데 그 사람이 내 인생에서 가장 뜨거웠던 감정이었어요. 그 기억만큼은 내 안에서 지우지 않을 거예요. 세연의 말처럼 어떤 기억은 우리가 지우고 싶지 않기 때문에 남는 것이기도 합니다. 자랑이 끝났다고 해서 그 기억까지 모두 없던 일로 만들 수는 없는 거죠.
여러분, 지금까지 다섯 명의 여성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어떤 분은 깨달음으로 관계를 정리했고, 어떤 분은 아픔을 간직한 채 살아가고 있었고, 또 어떤 분은 추억을 품은 채 현재의 행복을 살아가고 있었죠. 이제 여러분께 질문 드릴게요. 여러분이라면 어떨 것 같나요? 만약 누군가와 뜨거운 감정을 나눴고 그 사람이 떠났다면 여러분은 정말 완전히 잊을 수 있을까요? 혹시 지금도 마음 한구석에 그 사람이 있다면 그건 미련이 아니라 내가 얼마나 진심으로 사랑했는가를 증명하는 것일지도 몰라요. 그리고 그 기억을 지우지 않았다고 해서 지금의 사랑을 덜 사랑하는 건 절대 아니에요. 과거의 감정과 현재의 사랑은 전혀 다른 이야기니까요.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해요. 어떤 이유로든 어떤 상황이든 여성이 자신과 잠자리를 했던 남자를 완전히 잊는 건 가능할 수도 있고 불가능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결국 그건 그 관계 안에서 어떤 감정을 느꼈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예요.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혹시라도 지금 마음속에 지우지 못한 그 사람이 있다면 너무 자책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건 여러분이 진심으로 사랑했기 때문이에요. 때론 그 기억이 지금의 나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줄 수도 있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오늘을 사는 여러분 자신을 더 사랑하는 거예요. 과거는 추억이고 오늘은 현실이니까요. 자, 그럼 두 번째 이야기로 이어볼게요. 혹시 이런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요즘 여자친구가 예전 같지 않다. 왜 이러지? 내가 뭘 잘못했나? 사실 말 안 해도 여자 마음이 식었다는 건 은근히 드러납니다. 그걸 못 보고 요즘 바쁜가 보다 스트레스 받나 보다 하면서 넘겨버리면 진짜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되어버리기도 해요. 그래서 오늘은요, 여자가 더 이상 사랑하지 않을 때 절대 숨기지 못하고 드러나는 아주 현실적이고 명확한 다섯 가지 행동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거예요. 이걸 안다며 지금 옆에 있는 그녀가 정말 여전히 나를 사랑하는지 아니면 그냥 의무감으로 곁에 있는 건지를 조금이나마 알 수 있을 거예요. 사실 사랑이 식는 건 어느 한순간에 탁 꺼지는 게 아니에요. 기름 떨어진 등불처럼 서서히 꺼져가는 거죠. 오늘 이야기하는 이 다섯 가지 신호는 그 꺼져가는 불빛이 내뿜는 마지막 불씨일지도 몰라요. 그리고 가장 먼저 드러나는 건 바로 이겁니다. 그녀의 눈빛이 바뀝니다. 예전엔 당신이 눈앞에 나타나기만 해도 두 눈이 반짝였는데 이젠 눈을 마주치기도 귀찮아한다면 그건 단순한 피곤함 때문이 아닐 수 있어요. 지금부터 하나하나 짚어드릴게요. 첫 번째, 그녀가 더 이상 눈빛을 주지 않아요. 말 안 해도 느껴지죠? 사람 눈빛에는 마음이 담기거든요.
예전에 그녀는 당신이 말도 하기 전에 눈으로 먼저 웃었을 거예요. 아무 말 없어도 그 눈빛 하나만으로 사랑해라는 말이 느껴졌을 거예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그 눈빛이 차갑게 식었죠. 무심하거나 피곤한 척하거나 심지어는 당신을 피하는 눈빛이 느껴진다면 그건 단순히 기분 나쁜 하루 때문이 아니에요. 그녀 마음속에 당신을 향한 온기가 사라졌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두 번째, 그녀가 당신에게 손길을 멈춥니다. 자소한 스킨십, 그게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나요? 자랑하는 사람이라면 무의식적으로 손을 잡고 팔짱을 끼고 등을 쓰다듬어요. 그게 꼭 뭔가를 원해서가 아니라 그냥 가까이 있고 싶어서 그래요. 하지만 더 이상 사랑하지 않으면 몸이 먼저 거리를 둡니다. 피부가 닿는 게 부담스럽고 오히려 불편해지죠. 한 부부 상담 프로그램에서 한 여성이 이런 말을 했어요. 이젠 남편이 옆에 앉기만 해도 숨이 막혀요. 정말 너무 무섭죠? 사랑이 사라진 자리에 남는 건 불편함이에요. 세 번째, 그녀가 당신을 챙기지 않아요. 사랑이 있을 땐요. 밥은 먹었어? 오늘 어땠어? 피곤하지 않아? 이런 말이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그런데 이제는 당신이 힘든 하루를 보내도 그녀는 그걸 모르거나 알아도 모른 척해요. 그녀의 하루에는 더 이상 당신이 포함되어 있지 않다는 뜻이에요. 당신이 다쳐도 당신이 속상해도 그녀는 아무렇지 않게 자기 할 일만 하죠. 한 여성분이 에스엔에스에 이런 글을 올렸더라고요. 그 사람이 아프다고 했을 때 예전 같으면 밤새 간호했을 텐데 지금은 약 먹었어 라는 말조차 하기 싫더라. 그건 사랑이 식은 거예요. 네 번째, 그녀가 당신에게 더 이상 져주지 않아요. 연애 초기에는 사소한 다툼도 그래 내가 미안해하며 넘기던 그녀였을 거예요. 하지만 지금은요. 뭐 하나 억울한 일 생기면 끝까지 따지고 자사건건 반박하고 이기려 들죠. 왜냐면요. 더 이상 져주고 싶지 않은 거예요. 싸움에서 이겨도 마음은 지는 게 사랑인데 이젠 그럴 마음조차 없다는 거죠. 한 시청자분이 보내준 사연이 있었어요. 예전엔 제 잘못이 아닌데도 여자친구가 먼저 사과했어요. 근데 요즘은 제 말 끝나기도 전에 그래서라고 말해요. 그 말투에 진짜 가슴이 철렁했어요. 사랑이 식으면 대화도 전쟁이 됩니다. 그녀가 더 이상 당신을 필요로 하지 않아요. 사랑하는 사람은요? 필요 없는 일에도 당신을 불러요. 같이 가죠. 같이 먹자. 같이 보자. 이렇게 해요. 근데 이제는 혼자 밥 먹고 혼자 영화 보고 혼자 여행 가요.
그게 익숙해지면 당신은 그녀의 삶에서 점점 사라져 갑니다. 어떤 분은 이런 이야기를 해요. 여자친구가 여행 가서 사진을 한 장도 안 보냈어요. 예전엔 꽃 하나만 봐도 사진 보내면서 이쁘지라고 했는데 그 말은요, 그녀가 더 이상 당신과 공유하고 싶은 감정이 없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다섯 가지 신호를 말씀드렸는데요. 혹시라도 지금 내 상황이 여기에 해당된다면 절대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지 마세요. 지금이라도 그녀 마음의 문을 두드려야 해요. 왜냐하면 사랑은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깊어지는 게 아니라 서로의 노력이 없으면 얼마든지 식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물론 그녀의 마음을 백 퍼센트 되돌릴 수 있을지 장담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최소한 그녀가 왜 변했는지를 알고 무엇이 문제였는지를 돌아본다면 후회는 덜 하게 될 거예요. 사랑이란 게 그렇죠. 처음에는 너무 쉽고 자연스럽지만 지켜가는 건 정말 어려워요. 오늘 이야기한 이 다섯 가지 신호는 그녀의 마음이 멀어졌다는 걸 알려주는 경고등이에요. 그 신호를 무시하지 말고 지금부터라도 천천히 그러나 진심을 담아서 당신의 사랑을 다시 보여주세요. 사랑이 식었다는 걸 눈치챈 남자들의 마음엔 혼란이 제일 먼저 찾아옵니다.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지? 어떻게 해야 되지? 아직 나 좋아하는 거 아니었어? 이런 생각들이 계속 머리를 맴돌죠. 그런데 그 와중에도 대부분은 그녀의 변화가 진짜인지 아닌지를 끝없이 의심해요. 요즘 스트레스 많으니까 그런 거겠지? 잠깐 감정 기복이겠지 하면서 자신의 감정을 무시하고 상황을 축소하려고 하죠. 왜냐면요. 받아들이기 싫거든요. 이 여자가 날 더 이상 사랑하지 않는다는 사실이 너무 두렵고 너무 아프니까요. 그리고 그때부터 무기력이 시작돼요. 무슨 말을 해도 소용없을 것 같고 어떻게 행동해도 그녀 마음은 돌아오지 않을 것 같고. 그래서 그냥 가만히 있게 되죠. 그런데 이게 제일 위험한 거예요. 사랑이 멀어졌다는 걸 알아챘을 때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면 그건 그냥 이별을 기다리는 것과 똑같아요. 물론 무작정 매달리는 것도 답은 아니에요. 감정에 치우쳐 무릎 꿇고 울고불고 하는 건 오히려 그녀를 더 멀어지게 하거든요. 여기서 중요한 건요. 어떻게가 아니라 무엇을 해야 하느냐예요. 오늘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딱 하나예요. 지금부터는 관찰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말 한마디 행동 하나에 그녀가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그녀의 눈빛이 목소리가 태도가 어떨 때 따뜻해지고 어떨 때 다치는지를 정확히 보고 느껴야 해요. 그녀가 진짜 원하는 게 뭔지 어디서부터 실망하게 된 건지 뭘 말하지 못하고 속으로 삼키고 있었는지를 알아차리기 위한 시간입니다.
많은 남자분들이 이런 말하세요. 아니, 말을 안 해주면 내가 어떻게 알아? 근데요. 여자는 직접 말하지 않아요. 그녀는 기대하고 기다리고 끝내 기대를 저버릴 때 마음을 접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하냐고요? 정답은요. 지금까지 해오던 방식 말고 전혀 다른 관점에서 그녀를 다시 보는 겁니다. 연애 초반의 당신처럼요. 처음 사귀기 시작했을 때 기억나시죠? 그녀가 어떤 음식 좋아하는지, 기분이 언제 좋고 언제 나쁜지, 어디 가고 싶어 하는지 그 모든 걸 관심으로 알아냈잖아요. 그때처럼 다시 돌아가야 해요. 관심을 갖고 묻고 귀 기울이고 그녀의 입장이 되어보는 연습을 해야 해요. 그리고 여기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절대로 이 관계를 살리기 위해 무언가를 하는 척하면 안 돼요. 그건 금방 들통납니다. 여자는 그런 눈치 엄청 빠르거든요. 표면적인 행동이 아니라 진짜 감정이 있는지를 보는 거예요. 그녀가 당신을 떠날 마음이 이미 단단해졌다면 솔직히 말해서 그걸 되돌리는 건 정말 어려워요. 하지만 아직 망설이고 있다면 이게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어요. 그럴 때 필요한 건 당신의 태도, 당신의 표현, 당신의 진심이에요. 사랑은요. 상대가 떠나려 할 때만 간절한 게 아니라 평소에 얼마나 잘 지켜왔느냐에 따라 지속될 수 있는 감정이에요. 그리고 여자가 보여준 그 다섯 가지 신호를 이제 다 끝났구나라고 단정짓지 마세요. 그건 오히려 마지막 기회라는 걸 은근히 조용히 말해주는 거예요. 한 여성이 이런 말을 했어요. 난 끝까지 말 안 해. 대신 행동으로 다 보여줬어. 근데 그 사람은 끝까지 그걸 못 봤더라. 당신은 지금 그 실수를 반복하지 마세요. 지금 그녀가 냉정하다고요? 그건 지쳐버렸기 때문일 수도 있어요. 당신이 계속 기대게 만들고 들어주지 않았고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는 더 기대할 수 없게 된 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해야 할 건 그녀를 붙잡는 게 아니라 그녀가 왜 떠나려고 하는지를 제대로 바라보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당신 자신에게도 이렇게 물어보세요. 나는 지금 정말 그녀를 사랑하고 있는가 아니면 단지 익숙함을 놓치기 싫어서 붙잡고 있는 건가? 그 대답이 진짜 사랑이라면 절대로 늦지 않았어요. 그녀 마음 문은 아직 완전히 닫히지 않았을 수 있어요. 하지만 그게 의무감, 자존심, 혼자 되기 싫어서라면 그건 사랑이 아니라 집착이에요. 자랑은 누군가를 억지로 옆에 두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스스로 머물고 싶게 만드는 힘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기억하세요. 자랑은 아주 사소한 말 한마디.
작은 행동 하나에서 다시 시작될 수 있어요. 다만 그 진심이 정말 진짜여야 한다는 거예요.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힌트라도 되셨기를 바랍니다. 지금 관계에서 뭔가 어긋나고 있다고 느껴지신다면 이 다섯 가지를 꼭 한번 점검해 보세요. 그리고 너무 늦기 전에 당신의 진심을 보여주세요. 여러분과 그녀의 사랑이 다시 따뜻하게 피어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나눠주세요. 저는 언제나 여러분 편에서 여러분의 사랑을 함께 지켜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이야기 나눠요. 감사합니다.